교회 건축 때문에 여기 토목코리아에 한번 와봤는데 방송으로 본 것보다 실제로 보니까 더욱 생동감 있게 보이네요. 바닥 자재, 이것은 야외에 놓은 탁자. 정말 볼 것이 참 많습니다. 바닥 자재, 또 이렇게 디딤돌, 상당히 넓고 그러네요. 이것은 벽에 붙이는 자재 및 대리석. 아, 멋있다. 자재들이 참 많군요. 이것을 인터넷 보고 동영상 보고 한번 방문을 해봤습니다. 상당히 볼거리가 많네요. 마당에 디딤돌, 현무암, 정말 볼 것이 많네요. 벽자재들 평택에 한번 나와봤습니다. 디딤돌, 진짜 종류가 많군요. 이게 전시장이 넓습니다. 탁자, 현무암 굴림 부정, 여기 27만 원이군요. 한 팔레트에 52개. 한번 마당을 한번 깔아보려고 나왔는데 볼 곳이 상당히 많습니다.